네, 안녕하세요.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이온큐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간밤에 아이온큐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소 아쉬울 수 있겠지만은 지금 경제 상황을 보면은 일정들을 보면은 다소 이해가 되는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이 간밤에 이제 다가올 트럼프 관세 법안에 대한 어, 판결이 나옵니다. 불법성 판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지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에 대한 폴리마켓 베팅 사이트 관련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다만 아이온큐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가 있느냐라고 따져봤을 때에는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지만은 이십오 년 시월 달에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세를 맞이했을 때 악재성이 전혀 없었다, 이렇게 마-, 말씀드릴 수 있겠고, 오히려 추가적인 인수 부분과 함께 이제 국가 전략망이 지정이 되면서 퀀텀 퍼스트, 이제 국방부에서 최우선적으로 양자 컴퓨팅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호재성 부분밖에 없었는데요. 아직 매출에 대한 흑자 전환이 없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 이제 뭐 금리 인하가 된다 만다 사십 퍼센트대 이렇게 점쳐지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세 불법성 판결에 대해서 나오다 보니까 테마, 당장에는 이런 테마성으로 분류되고 있는 아이온큐의 모습이 회피성 자금 물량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마켓메이커들의 방향대로 본다면은 굳건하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하방 자리를 단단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해석해 드리자면은 하방 자리는 닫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방 자리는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 나중에 이 차트 그림을 꼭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은 제 영상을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는데 후에 이제 백 달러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다시 한번 제 영상 찾아주시면서 아, 이, 이 사람 말이 맞았구나, 이러한 근거 부분이 맞았구나 생각하시면서 그 다음부터 또 제 말을 이제 대응이나 뭐 기법이나 이런 걸 보시면서 따라오셔가지고 계좌를 추가적으로 늘리면 좋겠고요. 지금 가장 큰 기회의 중요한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방 자리는 닫혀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방 자리, 크게 열려있는 자리에서 약 오십 달러 부근에서 백 달러까지 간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계좌가 두 배로 늘어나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거기다가 제가 말씀드렸죠. 단기적인 하방 자리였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자리가 나올 것이다. 거기다가 지금 아래 하방 자리에서 힘을 굉장히 매크로 지표상 이유로 많이 모아준 자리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온큐 정말 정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가 영상에 아이온큐 인사이트 가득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댓글로 시간이 남으신다면 아이온큐 백 달러 가자 파이팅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아이온큐를 이제 본다면 단순히 양자 컴퓨터 한 대를 만드는 회사로 정의하는 시대는 이제 끝이 났다고 봅니다. 최근 옥스퍼드 이오닉스의 제품 및 시장 전략 책임자인 키아라 데카롤리 박사가 던진 메시지는 시장에 아주 강력한 경고장을 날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녀는 아이온큐가 이제 양자 컴퓨터를 넘어 통신과 sensing이라는 세 가지 축을 동시에 장악하는 괴물로 진화하고 있음을 공식화했습니다. 왜 아이온큐가 지금 이 시점에 이토록 공격적인 엠 앤 에이를 몰아붙이는 것일까요? 답은 명확하겠죠. 양자 기술의 핵심 인재는 극도로 희귀하고 초기 기업들의 몸값은 이미 시리즈 A 단계에서만 오백억 원에서 천억 원을 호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나중에 완성된 기술을 비싸게 사느니 지금 당장 생태계 전체를 통째로 삼켜버리겠다는 독점적인 의지로 표현입니다. 아이온큐는 최근 아이디 퀀티크를 통해 보안과 난수 생성 기술을 확보했고 옥스퍼드 이오닉스를 통해 차세대 트랩 이온 기술을 손에 넣었습니다. 여기에 Vector atomic sensing 기술과 스카이룸의 우주 레이저 통신까지 결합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결국 컴퓨팅으로 계산하고 통신으로 연결하며 sensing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완벽한 양자 제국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내부 핵심 인력이 직접 회사에 전략이 맞다고 확언하는 것은 단순한 자신감이 아니라 시장 지배력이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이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양자 기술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제약바이오 산업의 워크플로우를 흔들고 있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 거대한 컨퍼런스에서 아이온큐와 엔비전이 주인공으로 대접받았을까요? 간단하겠죠. 일라이릴리, 머크, 존슨앤존슨 같은 거대 빅파마들이 신약 개발 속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유일한 돌파구로 양자 sensing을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아이온큐는 아스트라제네카와 협력하여 신약 발견 과정을 혁신하고 있으며 엔비전과 함께 양자 hyperpolarization 기술을 임상 영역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왜 양자 sensing이 헬스케어에서 이토록 무서운 힘을 발휘하는 걸까요? 기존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는 초고정밀 분자 설계와 최적화가 가능해지면서 임상 실패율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양자 기술은 바이오 분야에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인프라가 되었다고 보여지고요. 아이온큐가 보여주는 행보는 단순히 기술력을 뽐내는 수준을 넘어 거대 자본이 흐르는 바이오 시장의 심장부를 장악하겠다는 선전포고와 같습니다. 영국의 양자 산업은 지금 역사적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아이온큐 유럽 본부장이자 옥스퍼드 이오닉스 공동 창업자인 크리스 발란스 박사는 타임즈 기고를 통해 지금 아니면 영국 양자 주도권은 영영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왜 영국이라는 국가적 단위 인프라가 아이온큐에게 그토록 중요한 것일까요? 간단합니다. 양자 산업은 단순한 실험실 성공이 아니라 하드웨어 제조 역량과 엔지니어링 그리고 인재정부라는 확실한 앵커 고객이 삼박자를 이뤄야 되는 거대 생태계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온큐는 이미 옥스퍼드 지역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제조 거점을 구축하며 영국 정부의 심장부를 파고들고 있습니다. 왜 국가 주권과 양자 기술이 하나로 묶여 논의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양자 컴퓨팅은 국가 안보, 에너지 효율, 산업 경쟁력을 결정짓는 최상위 전략 자산이며 이를 보유하지 못한 기술은 기술 식민지로 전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왜 아이온큐가 이 게임의 승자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영국의 역사적인 과학 리더십을 실제 산업의 역량으로 전환하는 핵심 엔진 역할을 자처하며 독점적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으로는 오늘 가장 큰 주제입니다. 사실 모든 건 지금 아이온큐에 대해서 호재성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너무나도 잘 쌓이고 있고 그 힘의 응축이 조만간 터질 텐데 일단 지금 매크로적인 이슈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소 주가적인 눌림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저는 계속 해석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늘 밤에 나오, 나올 겁니다. 미국 대법원의 트럼프 대통령 관세 판결이 이제 곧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뭐냐면 이 폴리마켓이라고 하는 이 베팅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돈을 걸고 확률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를 합법으로 판결할 확률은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하다. 반대로 불법이라고 찬성될 확률은 칠십삼 퍼센트에 달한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판결이 나올 경우에 완전한 혼란이 초래될 것이라고 미국 경제에 악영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모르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아, 좀 오를만한데 안 오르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요. 이거에 대한 이슈가 일단 지나가야 된다. 제가 말씀드린 건 플랜 B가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순간적인 휩소, 하락 휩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시장이 전반적으로 아, 관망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게 결국 터지면은 금액적으로 이백조가 기본적으로 반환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거는 이천구백조가 총 이제 손실이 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이제 수치 규모가 엄청나죠. 요것 때문에 시장이 한번 흔들어 줄 때 우리는 이거를 기술적 기회 그리고 대응으로 꼭 가져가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이제 차트로 돌아보자면은 정말 중요한 순간에 있죠. 여기에서 하방이기 때문에 하방 이탈할 거야 하면서 쭉 내리 빼다가 올라가면은 정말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이룰 거라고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삼십팔 달러 구간일 때도 정말 좋은 기회다, 이거 잡아가자 계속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이 주 만에, 단 이 주 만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맛봤습니다. 단기 제-, 계좌로요. 장기 계좌는 어차피 지금 이 여기 오십 달러 부근에서부터도 열 배에서 최대 많게는 오십 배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떻거나 그냥 단기적으로 물량을 돈을 벌었으면은 그 돈으로 추가적인 장기 물량을 계속 사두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물량 싸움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순간적인 기술적 힙소가 나올 때 우리는 자신 있게 지금 현재 아이온큐에 대한 이런 방향들이 올곧게 나가고 있는 걸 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기회로 잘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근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지금 내가 기술적인 대응이 좀 모자라서 실시간 이슈 파악이 좀 어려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만 올 수 있는 요 따로 알림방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알림 신청만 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아이온큐에 관련된 자료나 리포트, 실시간 대응 자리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아이렌, 에스엠알 같은 요렇게 최소 열 배에서 스무 배 이상 오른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시대적인 요 기술 방향을 계속해서 주도했던 아이들이 이 산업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었고요. 주가적인 방향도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아이온큐 또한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십육 년에 딱 정해진 이 주도 산업 방향이 있죠. 우리가 여기에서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는 답은 뻔히 있는데 좀 멀리서 찾는 것 같아요. 이 차 대시세 확 정해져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방향이고요. 일론 머스크가 휴머노이드 테슬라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로봇 핸드만 우리가 잘 준비해도 열 배에서 스무 배 먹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테슬라가 중소형주들 투자하고 있거든요. 테슬라, 엔비디아가 실제 지분 투자하는 중소형주들 위주로 우리가 포트를 추가적으로 꾸려간다면은 이십육 년에 유동성이 대폭발하는 시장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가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블링크 차징이라고 해서 이천이십 년 테슬라 팔백 퍼센트가 올랐을 때 요아이가 관련주로 해서 이천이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미국에서도 이런 테마성 부각으로 대시세가 나오는데요. 지금 이미 중국이나 한국에서도 스무 배가 넘는 로봇 관련주들이 뛰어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는 테슬라에 가려져서 횡보 상태인 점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이런 아이들은 마켓메이커의 방향대로만 우리가 잘 따라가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갈 때 사는 게 절대 아니라 사더라도 수익은 보겠지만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받다가 먹는 수익은 그렇게 달콤하진 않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하방 자리가 지금 아이온큐처럼 닫혀 있고 상방 자리는 열려 있을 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다 제가 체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하방 자리에서 단기간 먹으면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 먹을 수 있고, 좀만 더 길게 먹는다면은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먹게, 먹을 수 있겠습니다. 그걸로 아이온큐 재투자하면은 우리가 안정적인 트레이딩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일일이 일부러 그린 게 아니라 이렇게 파동이 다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저점을 천천히 올려주는, 개인들은 털고 이 세력들만 들고 가는 파동 형태가 나오고 있다는 말이죠. 우리가 이거를 안 들고 갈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도 하단 자리도 너무 많으니까 알람 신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무엇보다도 지금 파동 형태를 완벽하게 하단 자리, 닫힌 하단 자리를 그려주고 있는 이 아이온큐 리포트 자료 받으시면서 물량을 모아가시면은 훨씬 더 좋은 이십육 년 이제 수익이 발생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알람 신청 방법 말씀드릴게요. 알람 신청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해 주세요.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구글에서 만든 구글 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한테 전송드리고 있고요. 이용하실 혜택 두 가지 체크해 주세요. 무료 정보 받아볼 연락처 정확히 기재를 해주셔야지 제가 간밤에 아이온큐 실시간으로 하단 자리에 신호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이온큐도 요 삼성전자가 초기 투자자인 거 혹시 아셨나요? 네, 그런 것만큼 지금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관련주 중소형주들도 테슬라, 엔비디아가 투자한 이 차세대 텐배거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우리가 전략적으로 가져간다면은 또 이십육 년 큰 폭으로 키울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무료 정보 받아볼 연락처 정확히 기재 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좀 남으신다면 댓글로 아이온큐 가자 백 달러 파이팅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대응 잘하시길 바랄게요.